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기도. 오늘 사십사 일차, 오늘부터 이제 드디어 로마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장은요, 가장 중요한 주제가 뭐냐면, 예, 복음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복음은 한마디로 뭐냐? 아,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할 때는 구세주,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 결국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나의 왕으로 모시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아, 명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바울이 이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로마서 전체의 내용이다. 이렇게 봐도 크게 틀리지 않겠습니다. 자, 오 절에 보면 그로 말미암아, 즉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죠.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즉 복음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 믿음이 무엇으로 연결되어야 됩니까? 예, 순종으로 연결되어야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 구원받는 믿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순종으로 연결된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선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는 것 얘기하고요. 그리고 로마서 중간부터는 바로 순종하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강조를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거기서 그치지 말고 그 믿음이 구세주라고 그랬으니까 예수님을 순종하는 믿음으로 연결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 잠깐 좀 넘 보고 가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겨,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여러분 이게 복입니다. 왜 그러냐면 길이 막혔잖아요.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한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그래서 제가 써놨습니다. 얼마나 쉽나. 그래서 길이 막힐 때요, 오히려 답답하다, 뭐가 이렇게 안 풀리냐 그러지 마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기가 막히게 딱 한 길만 열립니다. 어. 그럼 그 길로 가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길이 막힐 때는 기도하면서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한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자, 복음의 핵심을 십육 절, 십칠 절에 얘기하는데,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그 다음 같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일단 로마 교회는요, 유대인과 헬라인, 여기서 헬라인이라는 것은 모든 이방인들을 통칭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합쳐져 있는 교회가 로마 교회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가 복음으로 바르게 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사도 바울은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일단은 이 복음은 뭐냐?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다. 아, 이거 우리가 다 아멘이죠. 그리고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게 바로 그 얘기입니다. 앞에 있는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고요. 뒤에 있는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르게 하나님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삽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는 현재 아멘이, 아멘이지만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아멘이지만 유대인들은 뭐가 있습니까? 율법이 있죠. 그래서 이 당시에는요, 예수님을 믿는 것 오케이. 그런데 율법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이천 년 전통의 율법을 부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할례받게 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도 바울이 확실히 정리하기를 원했습니다. 이거 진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야기가 이제 계속, 어, 앞으로, 어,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제가 여기다가 이제 좀 파란색으로 표현해놨는데 이중전가의 개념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이중전가. 첫 번째는 뭐냐? 나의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두 번째, 예수님의 의가 나에게로 전가됩니다. 그래서 이중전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다는 것입니다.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 전가의 원리예요. 그래서 믿어 순종할 때 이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밑에 그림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이거 보시면 아, <clears throat> 휴대폰의 동기화, 여러분 휴대폰 새로 구매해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러면 예전에는 그 제 기존의 핸드폰에 있는 모든 자료들을 백업을 받아서 그거를 새 휴대폰에다가 옮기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거쳤거든요. 뭐 아이클라우드에 올렸다가 또 다운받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옛날 핸드, 핸드, 핸드폰, 새 핸드폰, 그리고 이제 딱 갖다 놓으면요, 거기에 뜹니다. 어, 동기화 하시겠습니까? 그래갖고 yes, 동기화하겠다 딱 누르는 순간 아, 기존의 핸드폰에 있는 모든 자료들이 새 핸드폰으로 자동으로, 어, 전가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걸요, 구약에서는요, 그 옷, 옷 입는다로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상 십팔 장 사 절에 보면요, 다윗에게 요나단이 자신의 왕자복을 입혀줍니다. 여러분, 옷을 입혀준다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현재의 왕자는 요나단이죠. 근데 요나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먼저 왕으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는 의미로 자신의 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입혀줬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옷 입는다 정도로 표현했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이 휴대폰 동기화가 제일 정확한 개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접하는 순간 나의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는 나에게로 옮겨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중전가, 여러분 요 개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개념으로 사실 로마서가 다 풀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면 죄의 결과가 뭐냐? 죄는 뭡니까? 이십팔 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즉 동기화 버튼을 누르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어, 최신 핸드폰인데 내 자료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어, 그러니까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래서 여러분, 죄나 뭐냐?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자기 의로, 어, 자기 공로로 구원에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율법을 다 지키면, 여러분 율법을 다 지키면 천국 간다. 그건 저주죠. 여기서 한 가지, 예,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만은 절대로 강제로 하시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어, 동기화하시겠습니까? 아멘. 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제가 영접합니다. 이 한 가지. 그때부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그게 왜 안 될까요? 어, 자신의 이성하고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거죠. 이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리고 영접하게 되면 주님께서 나머지 다 이제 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의 심판은 뭐예요? 내버려 두심입니다. 여러분, 제일 무서운 심판이 뭔지 아세요? 내버려 두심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의 이야기 있잖아요. 그 탕자 이야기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탕자가 너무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것조차 어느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여러분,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없는 게 은혜입니다. 만약에 하나님 내버려 두셔가지고요, 쥐엄 열매를 탕자가 주워 먹었다? 그러면 자존심으로 아버지께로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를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어, 제가 하나님을 제 마음의 중심에 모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앞서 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또 상세하게 설명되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장.
자, 의의 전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전가, 생명의 전가도 있다. 앞서 말씀드렸죠? 구원받는 믿음에서 순종하는 믿음으로 어, 능력의 믿음, 생명의 믿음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써놨습니다. 신분은 동기화 되었으나 능력은 아직 아니다. 아, 그러므로 능력을 구하라. 그래서 <clears throat> 이미 그리스도인이 된 로마 교인들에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로마 교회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처음에 구원받는 믿음만이 아니라 순종의 믿음으로서의 성장을 어, 깨닫게 하기를 원했던 거죠. 오 절 보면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그래서 여러분 진노의 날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인데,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무엇을 쌓고 있느냐의 문제예요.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부터는 어, 회개할 필요도 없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그게 구원파 이단이거든요. 아니죠. 날마다죠, 날마다. 날마다 내 안에서 무엇을 따라 사, 어, 살고 있는가, 내 마음에 무엇을 중심에 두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가장 방해가 되는 게 이거예요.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입니다. 이걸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죠. 자, 십이 절 보면 어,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이것이 율법의 딜레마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있든 없든 모든 사람이 다 죄악, 죄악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로마 교회가 유대인과 헬라인으로 구성되어 있다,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지 율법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율법을 다 지켜서 완전한 바리새인이 되든지 아니면 율법이 없어요. 그럼 본성대로 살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타락한 자가 되든지. 근데 율법을 다 지키는 것이 가능합니까? 육백십삼 가지를 기억도 못하는데 그걸 다 어떻게 지킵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하죠. 그래서 십육 절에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십육 절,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드러내시거든요. 어, 그러면 자신의 행위 가운데 저는 어, 율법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이게 가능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자, 이십구 절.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자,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이게 쉬운 성경에 아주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뭐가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마음에 받는 할례가 진정한 의미의 할례입니다.
아, 결국 마음의 주인이 누군가 하는 문제입니다. 성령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의 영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고, 그리고 마음의 주인이 누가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되시는 거죠. 그때부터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순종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순종해야지가 아니에요. 성령 충만하게 되면 순종이 되어지는 거죠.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할례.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구원의 징표로 할례를 자꾸 얘기했거든요. 갈라디아서 교회, 갈라디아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 문제였습니다. 계속 나오니까 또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삼 장이요. 그러면, 그럼 도대체 유대인의 유익이 뭐냐? 아, 뭐 모세도 아브라함도 심지어 예수님도 다 유대인이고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명 전부 다 유대인이잖아요. 그럼 유대인에게 구원이 없다는 얘기냐? 아니요. 유대인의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법을 통해 가지고요, 이미 이 사람들은요, 동기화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제사 드리러 가면요, 제사장이 손 하나는 어, 제사 드리러 온 사람에게, 그 다음에 하나는 제물에게, 그래서 이 사람의 죄를 이 제, 동물에게 전가시키잖아요. 그래서 그 동물을 죽이는 거잖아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는 하나님의 법 아래서. 그러니까 동기화의 개념을 제일 많이, 제일 처음에 알았다고요. 이천 년 동안 계속 제, 제사 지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의를 내세우는 어, 이러한 참 어이없는 모습. 그래서 원래 하나님의 계획은 뭐였느냐? 유대인을 통해서 이방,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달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요, 특권의식에 사로잡힌 거예요. 우리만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 우리만이 돼버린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이 순서를 뒤집어 바꾼 거죠. 유대인들이 율법의 의로 스스로 제한적이 되므로, 즉 특권의식에 사로잡히게 되므로 복음이 이방인에게서 유대인으로 전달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율법의 기능은 뭐냐? 죄를 깨닫는 것이다. 한마디로 율법은 진단서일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병원 가서 진단서 띄워보셨죠? 여러분, 진단서가 치료입니까? 진단서는 이런 질병이 있다. 그러므로 당신은 앞으로 이렇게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게 진단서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이, 율법은 진단서 역할일 뿐입니다. 아, 내가 은혜가 필요하구나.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이거를 깨닫는 것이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선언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이제 계속 나옵니다. 로마서에. 그러니까 반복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기도 하고, 어, 어, 또 자꾸 듣다 보면 우리가 확신 가운데 서게 되는 거거든요. 믿음은 들으면서 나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길, 제가 앞서 그림 보여드렸지만 동기화시키는 거, 이거 외에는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그러니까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관계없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암송 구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꼭 뭐 확인하시고, 어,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은 네, 사 장부터 육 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